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문지기의 반차가 이러하니라. 고라 족속 아삽의 자손 중에 고레의 아들 므셀레먀와 므셀레먀의 아들들 맏아들 스가랴와 둘째 여디야엘과 셋째 스바댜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요호에내며 에베데돔의 아들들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울래대니 이는 하나님이 오베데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며 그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저희의 족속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갸는 능력이 있는 자니 이는 다 오베데돔의 자손이라. 저희와 그 아들들과 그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니 오베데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며 또 므셀레먀의 아들과 형제 18인은 능력이 있는 자며 므라리 자손 중 호사가 아들들이 있으니 그 장자는 시므리라. 시므리는 본래 맏아들이 아니나 그 아비가 장자를 삼았고 둘째는 힐기야요 셋째는 드발리야요 넷째는 스가랴니 호사의 아들과 형제가 13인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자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 종족을 따라 무론대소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레먀는 동방에 당첨되었고 그 아들 스가랴는 명철한 의사라. 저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방에 당첨되었고 오베데돔은 남방에 당첨되었고 그 아들들은 곳간에 당첨되었으며 숩빔과 호사는 서방에 당첨되어 큰 길로 통한 살레겐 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방에 레위 사람이 여섯이요 북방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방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곳간에는 둘씩이며 낭실 서편 큰 길에 4사람이요 낭실에 2사람이니 고라와 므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반차가 이러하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족장은 여히엘리라. 여히엘리의 아들은 스담과 그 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전 곳간을 맡았고 아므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웃시엘 자손 중에 모세의 아들 게르솜의 자손 스브엘은 곳간을 맡았고 그 형제 곧 엘리에셀에게서 난 자는 그 아들 르하뱌와 그 아들 여사야와 그 아들 요람과 그 아들 시그리와 그 아들 슬로못이라. 이 슬로못과 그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 왕과 족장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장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 저희가 싸울 때에 노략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전을 중수하게 한 것이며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무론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 슬로못과 그 형제 수하에 있었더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 아들들은 이스라엘 바깥 일에 다스리는 유사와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사뱌와 그 동족 용사 1700인은 요단 서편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 여리야가 그 세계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족장이 되었더라. 다윗이 위에 있은 지 40년에 길르앗 야셀에서 그 족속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 형제 중 2700명이 다 용사요 족장이라. 다윗 왕이 저희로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 누군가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예배당 안이 아닌 그 입구에 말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스쳐 지나가지만 그는 그 자리에서 묵묵히 역할을 감당합니다. 역대상 26장은 성전의 문지기들, 보물과 예물을 관리하는 자들, 나아가 외부의 행정과 재산을 돌보는 이들의 이름을 조목조목 기록합니다.
제사장이나 찬양대원처럼 눈에 띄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기억하시며 예배 공동체의 중요한 기둥으로 세우십니다. 문지기들은 성전의 경계를 지키는 거룩한 파수꾼이었습니다. 이 경계는 물리적인 공간만이 아니라 거룩과 속됨을 가르는 신학적 경계였습니다. 누구나 성소에 들어갈 수 없었던 시대, 문지기는 하나님의 임재를 향한 경외와 질서를 상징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들의 임무는 제비뽑기로 공정하게 분배되었습니다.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라는 구절은 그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배정되었음을 말해줍니다. 섬기는 자리의 배치는 하나님의 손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어서 성물과 예물을 맡은 자들의 명단이 이어집니다. 그들은 물건을 보관하고 회계 업무를 했습니다. 이 업무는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지키고 관리하는 거룩한 책임이었습니다. 우리는 예배 시간 말씀과 찬양에 집중하지만 그 이면에는 누군가가 조용히 헌금을 정리하고 성물의 보관을 책임지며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소중히 다루고 있다는 사실을 잊기 쉽습니다. 그러나 역대기 기자는 이들의 이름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습니다. 본문 마지막 부분에는 성전 외부에서의 행정과 군사, 재산 관리를 맡은 자들이 등장합니다. 성전 안과 밖, 보이는 예배와 보이지 않는 섬김이 하나의 공동체로 기록되는 겁니다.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 하사뱌와 그의 동족 1700명 등에 대한 기록은 하나님께서 성전 안에 제사장뿐만 아니라 외부의 실무자까지 동일하게 충성된 자로 인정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섬김 역시 예배의 일부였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일상생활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성전 안에서 드려지는 공식적인 예배뿐 아니라 성전 밖에서 이루어지는 행정과 재산 관리까지도 하나님께는 거룩한 일로 여겨졌습니다. 오늘 우리의 직장과 가정, 일상 속에서 감당하는 모든 역할 또한 신실한 예배일 수 있습니다. 서류를 정리하고 장바구니를 들고 아이를 돌보고 이메일을 보내는 평범한 일상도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럽게 감당할 때 그것은 성소의 문을 지키는 사역이 됩니다.
하나님은 성전의 휘장 안에서만이 아니라 성전 주변의 울타리와 골목, 재산 창고, 회계 장부 속에서도 거룩을 보십니다. 예배란 단지 주일 하루에 드리는 행위가 아니라 평일에 정직한 보고서, 인내심 있는 상담, 성실한 청소와 기도 없는 수고 가운데서도 이어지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응답입니다. 예배의 진정한 무게는 무대 위가 아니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측정됩니다. 역대상 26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면 나는 너의 이름을 기억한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의 살림을 꾸리는 손, 회사를 운영하는 이들의 결단, 마을을 돌보는 행정가의 눈빛에도 거룩을 부여하십니다. 예배는 예배당 안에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작은 예배당 밖 삶의 현장에서 시작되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일터로, 가정으로, 지역사회로 흩어질 때 그곳이 하나님 나라의 성전 외곽이라면 우리의 말과 행동 하나하나도 예배로 연결됩니다. 이름 없는 문지기들의 목록이 성경에 남겨진 이유는 하나님이 눈에 띄지 않는 충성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는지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오늘도 충분히 기억될 만한 예배의 한 장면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도 주님께 예배드리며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남자였습니다.